우와! Amazing!
어, oh my god.
Amazing!
어, 무서워.
바다다!
울줄목, 울줄목.
어, 무서워.
Amazing!
어, 되게 무서워.
Amazing!
음. 야, 더, 덕유산보다 무섭다.
와, 되게 무서워!
덕유산 케이블카보다.
어, 덕유산보다 무섭다.
아니,
야, 바람 부니까 흔들려가지고 더 무섭네.
어, 엄마.
아니 엄마는 거기 산이라 나는데 여기 바다잖아.
야, 진짜 바람 많이 분다.
되게 안전할 줄 알았더니 더 무서워.
울줄목 저게.
어, 무서워.
울줄목.
근데 무서운데 뭐가 재밌어.
어.
그거요, 거불, 거불, 거불.
징, 에이.
아우, 나는, 아우, 나는 카페에서 기다릴걸.
엄마, 엄마, 엄마. 엄마 근데 그거 알아?
응?
나 안 무서워. 엄마, 엄마 근데 차라리 엄마 그 그때 뭐
어, 물이다, 물.
엄마 빠빠, 엄마
대둔산 케이블카가 낫지 않아?
아, 빨간색 있지?
빠빠,
저기 빨간색 오네.
엄마 왜 이게 더 무서운지 알아? 대둔산 케이블카는 산인데 이거는 바다니까 더 무서운 거야. 어디 보자.
어우, 발 아파.
아, 뒤에가 너무 뻥 뚫려 있다.
Hi hi.
아.
안녕. 안녕.
엄마 빠빠,
와 엄마 바다색이 에메랄드야.
응, 빨간색. 저기 배도 있네, 배대.
엄마 엄마 바다색이 에메랄드색이야.
응? 응.
엄마 밑에 좀 봐봐.
야, 바다를 봐봐.
빈차가 많다, 빈차가.
한 대는 비우더라고, 중간에.
사고 날까봐?
몰라, 하나 태우고, 하나 비우고, 하나 태우고.
아니, 방금 그거 말고 다 비었어, 뒤로 쭈루루.
그래?
엄마 빠빠,
저기, 우리 저기 정상에도 가보자.
정상을 간다고?
엄마 빠빠, 엄마.
정자, 요 정자. 어, 빨간색 있지?
어,
응, 요 바다는
울줄목.
난 또 정상을 간다는 줄 알았네.
초록색이네.
응, 빠빠야.
빨간색 아니지?
어, 저 배.
어,
저 다리는 빨간색이네, 그치?
어.
응. 어우, 뒤에가, 어우, 뒤에가 뻥 뚫려서 너무 무섭다.
근데 왜 거의 다 비었지? 안 무서워.
응, 우리 여기 가보자.
우리 바다 한가
좀 찍을까?
우리 여기 가보자.
어, 갈 거야, 내리는 거야.
우와.
아니.
여기서 떨어지면 죽어.
야, 야, 저쪽에 앉아, 저쪽에.
엄마 빠빠, 엄마 빠빠.
아, 여기도 너무 기울어져 있어서. 아, 빨간색 타고 싶었어?
어우, 손가락 아파.
사장님한테 빨간색 태워달라 했네.
흔들리니까 재밌다.
이거 이렇게 갔다가 그냥 안 내리고 다시 오는 거야?
응? 갔다가 저기서 또 타고 똑같이 와야지.
물, 엄마.
아니, 내렸다 타는 거야?
물, 엄마 물.
응.
저기서?
당연하지.
응.
당연하지.
어, 무서워.
아 재밌어.
저건 엄마 저건 뭐지? 노란색?
엄마 이 엄마 엄마 이게 산보다 더 안 무서운데 산에서 타는 거보다.
이거 등대 같은 거 아니야? 그래, 너무 뻥 뚫려 있어서 무섭다, 야. 왠지 떨어질 것 같아.
안 떨어져?
처음에만 무섭고 안 무서워.
우와 진짜 높다.
레오나야, 좋아? 재밌어?
엄마
난
아,
빠빠.
재밌는데.
태연이는 그저 빨간색만 타고 싶어요.
태연아 빨간색이 그렇게 좋니?
어 저건 뭐지? 가오리다.
응? 저기 거북선 있네.
가오리가 움직여서 가고 있어.
엄마 근데 무서운 사실 뭔지 알아?
가오리가 보여?
봐봐 여기 밑에
응 저기.
응.
뚫려 있어.
어, 알았어.
가오리 떠 있다. 너무 가오리가 또 간다.
응, 응.
저 검정색?
응.
저기 가오리가 아니라 케이블카 그 그림자야.
끼끼, 끼끼도 물 좋아한대? 응. 끼끼는 원래 산에 살잖아.
사나 그리고 저거
아, 물.
아니야?
저거 하- 바다 한가운데 뭐 있다?
물 좋아해?
어, 알아. 엄마, 빠빠.
음, 빨간색.
어.
이따 내려갈 때 빨간색 탈 수도 있어. 걱정하지 마. 왜 이렇게 불을 켜고 찍어?
이거야. 이거야.
응? 랜턴이 켜있네?
이거.
응.
아야.
이것이다.
이거.
아니야, 이거?
어.
와 바다 예쁘다. 이게 얼마 만에 보는 거야.
뭔 소리야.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빠빠.
아 물놀이 하고 싶다.
여기야.
바다에선 물놀이 하지 마, 인간적으로.
어.
이거 얼마 만에 보는?
어, 뒤에 보니까 너무 무섭다.
아 뒤에 보니까 너무 재밌다. 아니 뭐가 무섭다는 거야 대체?
와.
재밌다.
너 아까 무섭다고 소리 질렀잖아.
흔들려 흔들려. 내가?
응.
지금 안 무서운데.
엄마, 빠빠,
처음에 올라올 때.
아, 빨간색?
엄마.
우와 진짜 높다 엄마.
응. 이거야.
엄마 여기 봐봐 진짜 개꿀잼.
어, oh my god. 어. 아, 내가 진짜 이런 거
옥수수 딱 하나 먹을 동안 다 오네.
엄마 갑자기 산이 산이 여기 갑자기 산이 생기니까 무서워졌어.
왜 또 그만큼이나 먹었어?
엄마.
빠빠.
이게 확실히 올라갈 때가 더 무서워.
엄마, 빠빠.
어, 빨간색이네.
아니야 내려갈 때가 더 무서워.
이거야.
아니야?
이거. 어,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이거는 빨간색 아니야?
이거야.
배고프니까.
응. 집에 갈 때는 빨간색, 내려갈 때는 빨간색 타자.
헐.
응.
거의 7분 정도 걸리는데.
여기서 보면은 위에서 보면 다 작아 보이네.
저게 진도타워래, 진도타워.
그러게.
자동차도 그냥 장난감 같이 조그맣네.
사람이 개미만 해.
아, 엄마 찌찌.
응, 끼끼.
물.
끼끼 물 좋아해?
음.
응.
아야.
안 좋아해?
찌찌 물. 아야.
끼끼 물 아니야?
어.
응.
찌찌.
나왔다.
엄마, 엄마 태연이는 자꾸 찌찌라고 해, 찌찌.
끼끼 끼끼.
맞아 찌찌라고 해.
아니야, 끼끼라고 했어.
한
찌찌라고 해.
와, 누가 보트 타네.
5분, 5분 한 30초.
엄마 이제.